미국에서 이것을 알려드림.
카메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레이TV입니다. 예, 오늘은 특별한 그 이벤트가 있는데요.
어, 무슨 이벤트죠?
네, 설기문 박사님이랑 네 저녁 식사를 하게 됐어요.
아, 설기문 박사님. 예. 오, 오,
오,
Setting sun approaches for its turn to rest. Long enough to promise all of us it's best. Liquid blue and white, crashing through the night. Liquid blue.
저는 되게 긴장을 하고 있거든요. 아,
어,
왜, 왜 긴장을 해요?
박사님의 그 최면.
아,
최면.
아까 전에 좀
최면.
맛보기로.
맛배기를 봤는데, 어, 전 밥입니다.
일단, 일단,
아까 방송 전에 조금 미리 토크를 나누었는데, 우리 빌리가 그 아르헨티나에서
어,
어, 예, 안녕하세요.
출생했다고.
Buenos días.
여러분 말 나온 김에, 네, 이 MC들이 MC를 잘 못 보네. 지금 긴장을 해갖고, 제가, 제가 MC 할까요?
음.
무섭습니다.
어, 조심하세요.
뭐, 저한테 질문, 질문도 하고 이래야
MC 자리가 지금 위태로워요.
흔들고 있습니다.
되는데, 왜냐면 아직 식사가 덜 나왔거든요.
아, 예.
그 사이 이제 좀 질문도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긴,
예.
편안하게 해주세요.
긴장을
진짜, 진짜,
아, 예.
해갖고,
예.
어,
지금 땀도 막 좀 나고 그래요.
어, 지금 열납니다, 지금.
어. 그러니까 제가 옆에 있으니까 괜히 저도 막 같이 긴장이 되고.
이마에서 열나고요.
아까 너무 놀래가지고.
벌벌벌벌벌벌. 자, 옆에 여친이잖아요.
네.
이리 공개도 되죠?
네.
다, 다 알 거 아니에요.
아, 그럼요.
레이
예, 예.
네, 다 아십니다.
TV에서는. 좀 진정시켜 줘봐요.
여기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한번
미역국이라도.
감, 감사합니다.
안아주세요.
자, 좀 진정, 어, 좀 진정시켜 줘봐요.
진정을 어떻게 시켜주면 좋을까? 더 불안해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갈게요.
이상해.
여기서 그대로 뭐, 마네킹으로 바로 가지 뭐, 마네킹으로.
어, 나 큰일 났다.
마네킹으로?
마네킹으로 바로 가지 뭐. 이렇게 하는 동안에 릴렉스가 되는 거야.
자, 이제 빼보세요.
어, 안 되지.
진짜?
릴렉스가 되는 거야.
진짜?
시간이 지날수록 릴렉스 되는 거예요.
대박.
이게 팔이 짜릿짜릿하면서 굳었어요, 지금.
아니, 아직 식사를 안 했는데 벌써 최면 걸리면 어떡해요.
와.
릴렉스 되는 거예요.
굳었는데?
릴렉스 되는 거예요.
아, 대박. 우와.
릴렉스 되는 거예요.
어머.
지금 뭐 하는 거예요?
풀어보세요.
저 팔 내리고 있어요, 지금.
팔 안 아파요?
그, 뭐, 지금, 지금 뭐예요?
이러고 한 시간도 돼요? 한 시간.
뭐 되겠지 뭐.
어머.
떨어질 것, 같-
와.
된다고?
기울어서 떨어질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겁주지 말아요. 자, 빌리, 왜 이러고 있어요?
아. 네. 너무 긴장해서. 너무 긴장.
어,
어머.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릴렉스가 되는 거예요.
릴렉스가 되는 거예요.
어.
어. 자, 이제 좋, 좋아요, 이제.
그 박사님, 제가 질문이 <laughs> 진짜 많아요. 근데 너무 긴장을 해서 제가 질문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일단은 어, 교수님이 이 최면을 거실 적이에요.
네.
몸에서 흘러나오는 그 그런 기가 있나요?
에너지.
에너지.
아, 여러분, 제, 제, 제대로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어, 최면을 걸 때 몸에서 흘러나오는 기가 있느냐, 아, 이제 에너지가 있느냐.
네. 네네네.
그 영업 비밀인데.
아, 아, 최면을 걸렸는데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요. 그 말을 진짜 버벅거려요.
정말.
어.
어,
네, 저도 이 처음이에요.
릴렉스 된다
어.
처음이에요.
했는데, 그래.
어,
그러니까요, 원래는, 원래는 말 잘하시는데,
아, 시, 시끄러, 시끄러. 좀, 좀. 자, 시, 저, 좀, 입 좀 다물고 있어요. 이제, 자.
어머.
됐어. MC는 제가 보겠습니다.
빌리 씨.
설기문 채널 많이 오세요. 구독해주세요. 설...
좀 풀어주세요.
말씀 좀 해보세요.
살려주세요.
목소리가 안 나오신다는데, 지금.
눈물이 날 것 같은데.
어, 왜, 왜, 왜요, 왜요? 왜, 왜 말을 못해요, 갑자기?
네, 좀 살려주세요. 어, 정말.
어, 왜 말을 못해요?
날 불러보세요.
왜 말을 못해요?
뭐라고?
자, 좀, 이게, 이럼으로써, 이제 언어 장애 있는 분들이 얼마나 참 답답하고 힘들까라는 걸
어.
어, 어, 이런 친구.
체험해 보는 거. 맞지? 내 말. 내 말 맞죠? 이렇게.
그렇게 깊은 뜻이 있었어.
근데 이걸 풀어야 되는데 나는 풀어주기 싫거든요.
어머.
아,
그러면 내가, 저 외에는,
정말 주작이 아니고 정말로 와 말을 못 하고 있어요.
저 외에는,
어,
이렇게 막
저 외에는 이걸
여러분 와 신기합니다.
꼬집고 이래도 소리가 안 나나요?
풀, 풀 사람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한번 꼬집어볼까?
그죠?
오지면 뭐 아프지 뭐.
안 아파?
그래서 자, 이럴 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어, 저,
여친이란 말이에요. 어, 사랑하는 여친이 이렇게 제 이 파워를 이렇게 전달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걸로 목을 세 번 탁탁 치면은 오, 거짓말처럼 말을 할 거예요.
둘.
큰일 났다. 나.
와, 와.
와.
미녀와
야, 나왔어.
아,
아, 아, 근데 여기 실제로 제가 보고 있는데도 안 믿겨져요.
오, 소름, 소름.
와, 어떻게, 그러니까 이게 주작이 아닌데, 신기하, 신기해요.
이게 어떻게 되지?
와.
배워서 되는 게 아닐까?
지금 스테레오로 신기하다 그러고 배우면 다른 사람도 할 수 있느냐고.
응.
어.
당근으로 할 수 있죠.
어.
이 스트레스 레벨이 이 진짜 계속 쭉 올라가는 거예요.
얼굴이 빨개졌어요.
예.
뭐 어떻게? 아까 오늘 어떻게 들고 있었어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요. 요렇게 이렇게 또 또
손 내리세요.
어떻게?
손을 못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짓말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이게 아.
계속 그러고 계실 거예요?
자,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아무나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MC 빌리 MC는 굉장히 어, 최면 감수성이 높아서 상위 0.01% 네, 상위 0.01% 정도의 최면 감수성이
어,
안 나와.
너무 높아서 제가 손만 갖다 대도 제가 픽 소리 한 번만 내도 아, 방금 보셨다시피 바로 최면에 걸리는 사람이에요.
어.
옆에서 쳐보세요. 안 깰 거예요. 근데 이건 이거 제가 치면 되는데 역시 이제 역시
최면 거시기 전에?
와, 이거, 이거 애매해요. 애매한데요, 이거?
천지창조!
아, 자 이제
오, 신기해.
와.
그러니까 근데 이게
이제 식사합시다.
식사하세요.
최면에 잘 걸리는 사람 중에 한 분이라서 이렇게 쉽게 걸린다는 거예요.
저의 그 1%입니다, 제가.
예.
와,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피했는데 어떻게 저렇게 되지?
와.
그러니까 왜 저는 안 돼요? 라고 저한테 항의하지 말기를 바란다 이런 뜻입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 학교 때 정상 분포 곡선이라고 수학 시간에 배우셨을 거예요.
응.
그래서 어 아주 쉽게 잘 걸리는 사람 이쪽 극단에 있고 정말 잘 안 걸리는 사람도 이쪽 극단에 있고 나머지는 평균 이렇게 모여 있는 거예요.
음, 음, 어떤 사람들이 잘 걸려요?
그러니까 이제 아까 그 before 우리가 방송하기 전에 이제 미리 미리 만나서 준비하는 동안에 얘기를 나눠 보니까 어, 굉장히 그 예민해요.
예, 예. 예.
덩치 그래 그럴까? 이렇게 건장하잖아요. 그런데 보니까 눈물이 많더라고요. 저하고 이야기하는데 뭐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거기다가 아까 보셨잖아요. 긴장을 해갖고 막 땀을 막 흘리고 예민하니까 그러거든요.
어,
음. 그래서 이런 예민한 사람들이 최면에 잘 걸려요.
그 1%. 아.
신기하다.
제가 이제 최면 이런 거 보여주기는 제일 좋은 모델이 되죠.
그러게 좋은 모델.
생선, 아.
생선, 야 제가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먹방을 더 잘하시는데요?
아, 생선 좋아요.
어, 너무 물을 삭혔네요, 이거. <laughs> 너무 익혔어.
음.
아, 물입니다. 아, 예. 음.
일단 어떻게 사, 사, 살으려고 그래요?
그대로 있어봐요. 그대로 있어봐요. 그대로 있어봐요. 입에 대고 그대로 있어봐요. 자, 여기서 내가 컵만 뺄 거예요.
헐.
마시고 있다. <laughs> 어머, 어머, 어떡해.
뭐, 무릎 치고 있어요, 지금.
진짜 저거 꿀떡꿀떡 하는, 어머.
네.
어머.
자, 가볍게 하나 테스트 할게요. 자, 그 아까 내가 준비해 놓은 거 있지, 그거 갖고 오세요.
눈 다 감았어.
네. 주스예요.
예.
네, 옳지. 좋아요. 주스. 맛 한번 보세요. 주스 맞죠?
네, 맞아요.
어, 네, 주스 맞죠? 자, 주스인데, 무슨 주스인지 알아 맞추는 거예요.
음.
어.
이게 무슨 주스인지 알아 맞추는 거예요.
네.
자, 어휴, 어, 무슨 주스예요? 아마 자기가, 어?
사과 주스인데요? 사과 주스 아니에요?
그게 자기가 좋아하는 주스일 거예요. 사과 좋아해요?
예.
그래, 그래. 자, 잠시 후에, 어, 알아 맞췄다, 그제?
오.
박수!
우와.
자, 사과 주스 맞는지 이제 확인해 봅니다. 자, 눈 뜨세요. 여러분들 이제 TV 보다 보면은 최면에 관한 TV나 이런 거 보다 보면은 마늘을 주고 초콜릿이라 하는 거야.
어, 맞아요.
그럼 잘 뭐 그런 본 적 있을 거예요.
사과라 그러고 양파 먹이고 되게 맛있게 먹어요.
그 다음 그치 사과를 양파라고 양파를
네, 맞아요.
양파를
어,
어, 그거 보고 깜짝
사과라고.
신 것도 되게 잘
어 양파를
놀랐어요.
먹고요.
사과라고 먹는데 다 먹어버려.
레몬도 그냥 이렇게
응.
그래, 이- 그, 그 현상이에요.
먹고.
아, 도망가야 돼.
음. 뭘?
또 눈을 못 떠.
와, 진짜 신기하다.
사과,
사과 야, 좋아요. 어, 그래, 사과.
사과 여기.
그래. 어휴, 쟤.
아, 풀 붙인 것 같아.
오, 사과가 싱싱하다.
풀 붙인 것 같아.
아, 눈에 풀이 붙은 것 같대요.
어.
사과요, 사과.
눈을 못 뜨겠대요.
사과 향 끝판왕.
눈이 안 떠진대, 지금.
음,
와.
그러니까 심지어 전 사과를 싫어하거든요. 근데 사과를 또 좋아해요.
무슨 말이야? <laughs> 싫어하는데 좋아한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갑자기 좋아졌어.
음?
그런가 봐요.
아,
음. 자, 요게 이제 이 사전 테스트 하나 해보면 이것은 이 과일 어, 한 피스, 작은 한 피스를 어, 집었는데 이 과일이 뭔 과일인지 일단 알아맞추기 1번. 자, 입 벌려봐요. 음, 음. 무슨 과일 같아요? 무슨 과일이 참?
감 아니에요?
감. 좀 비슷하다.
감?
잉?
예.
음.
응?
감, 그제?
감 같은데요.
그래. 얼마나 익었어요?
겁나 많이 익었어요. 진짜 잇몸 입에서 으스라져, 으스라져.
얼마나 익었어요? 음, 그래. 그 아까 그 갖고 오는 거 갖고, 갖고 오세요. 자, 예, 예, 일로 줘, 일로 줘요, 일로 줘요, 일로 줘요, 일로 줘요, 어, 일로 줘요. 자, 자, 됐어. 이게 아우 잘 익었다. 잘 익었다.
싱싱.
그래, 아까 저, 그 미리 좀 얘기했는데, 오, 자, 이, 이, 요, 이 주인 주인장이 잘 준비해 주네. 어, 삼겹살, 그죠? 어, 삼겹살, 그래요.
와, 윤기가.
삼겹살이 제대로 익었는지 보기 입 벌려요. 어, 제대로 익었는지 한번 확인해 봐요.
비계만 주셨어요?
아, 좀 덜 익었구나.
고소해요?
근데 그, 그때는 익어, 익어 보이는데.
고기는 안 주시고 비계만 주신 것 같은데?
비계, 아닌데.
예.
음.
그 삼겹살 맞는데.
돼지 냄새 안 나요?
음,
맛있어?
맛있어요.
음. 맛있죠? 음. 그러면 이제 사과 한 피스 한번 먹어볼게요. 사- 아우, 그, 진짜 잘 익었다. 자, 사과 한 피스예요. 자.
잘 익었어요?
잘 익었네요.
음, 그래요.
새콤달콤해요. 후지, 후지 사과 먹은 것 같아요. 씨는 빼주셨으면.
음. 자, 이제 눈 떠도 되겠네. 눈 뜨세요. 마지막에 진짜 이거 먹었거든.
어, 그래요?
음, 지금. 자, 먹어봤는데.
한번 먹어봐요.
먹어봐요. 원래 이거 좋아하나?
신거 잘 못 먹어요.
신 거 못 먹어요.
아우.
진짜 신 거 못 먹는데.
Oh my god.
그 냅킨. TV의 구독자분들은 이제 늘 그죠? MC를 보면서 접했을 테니까 대충 파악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저는 오늘 처음 만났는데 처음에 덩치 보고 조금 쫄았어요.
예, 예.
<laughs> 조금 쫄았는데 어이구 이제는 뭐 그냥 좀 데리고 놀아야 좀 데리고 놀아야 되겠어요.
반대로 쫄아 있어요, 지금.
예.
아이고.
최고인데요.
와, 그냥 이렇게 손바닥 안에서 저글링 하시는 것 같아요.
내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이렇게 할까?
딱 이게 이렇게.
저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 빨리 도망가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거 나 내 입에 좀 넣어줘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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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팔이 좀 봐.
어느 거 이거요? 네?
아, 손 떨려.
자 이제 그대로 마네킹이 되었어요. 내 입에 넣어줘봐요. 왜 벌벌 떨고 있어요?
아, 왜 이렇게 무거워?
추워요.
아, 정말 무거워.
어, 이게 진짜 무거워.
응.
와, 진짜 신기합니다, 여러분.
추워요.
어머, 가구도 번쩍번쩍 드는 사람이 지금 이게 무겁다고.
와, 힘 꽉 줬어.
오, 진짜?
어.
와,
내 입에 넣어줘봐요. 한번 먹어보자.
와.
못 들고 있어요, 여러분, 진짜.
어, 진짜 막 짐도 번쩍번쩍 드는데.
왜 이러고 있어?
와, 신기하다.
와,
와,
드세요.
와.
아, 진짜 그래서 저 그거 좀 안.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이렇게 봅시다. 자, 이왕 들었는 거.
나 도망가.
자, 이제 이,
와,
눈 뜨고, 눈 뜨고, 어, 이, 오늘 영업 비밀 너무 많이 가르쳤네.
눈 뜨고.
날 봐요. 나하고 눈을 마주치는 순간 바로 최면 걸립니다. 자, 사과. 사과.
와,
Good! Good boy, good boy.
아니, 껍질도 먹는 거야.
어머, 껍질까지.
Good boy. 자, good boy.
Good boy래. Good boy.
아, good boy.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와.
와,
와, 표정 하나 안 바뀌었어. 아, 맛있겠다.
와, 달아요?
와,
답니다.
음.
꿀사과?
와,
이게, 이게 청송사과예요.
국물이 많은 사과.
와.
저 줄리앙에 가니까 사과 맛있는 거 있던데.
너무, 너무 신기하다.
저 샌디에고 저 밑으로. 자, 눈 뜨세요.
와.
맛있지, 그제?
와.
아, 뭐예요?
와.
처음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저같이.
여러분, 앞에서 보는데 진짜 신기해요. 와.
아.
자, 이제, 이제, 그냥 우스개 삼아, 이제는 쇼 끝났어요. 그냥 설명만 할게요. 이걸 갖고 막걸리라고.
음.
이제, 이제, 이제,
떨어져 앉으세요.
저, 저 음주운전하면 안 됩니다.
이제,
진짜.
막걸리라고 해서 먹이면 어떻게 될까요?
막걸리?
취할까요?
그러니까 그거를 취할까요?
네, 전 취할 것 같아요.
안 취할까요?
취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
네.
예? 취할까요? 안 취할까요?
취,
정답!
취하겠죠?
정답!
취하겠죠.
취,
당연히 취하겠죠.
취합니다.
안 취하면 제가 이 질문 안 하겠죠.
예.
음, 네.
당연히 취합니다.
와.
알코올 측정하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와요.
나와요.
음주운전에 딱 걸렸다 칩시다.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하는지 뭐 여기는 좀 다르지 한국하고 한국 같으면 자 불어보세요 후 해서 수치가 나올까요?
네.
안 나올까요? 정답!
나올 것 같아요. 나와요.
나와요.
안 나와요.
저, 그건 안 나, 그거 안 나온다.
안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올 것 같아요. 사람은 취하는데 안 나온다.
나옵니다!
오.
안 나오면 내가 그, 그 질문을 왜 할까요?
나옵니다.
와.
어, 너무 신기하다.
나올 것 같아.
나옵니다.
오,
와.
아까
깜짝이야.
몸에서 막 어, 없던 알코올도 만들어내요.
아까 그랬잖아요.
어.
자, 레몬을 먹고 사과처럼 달콤하게 먹었다면 뭐가 변해도 한참 변했겠죠. 아, 저 안에서.
예.
무슨 일들을 <laughs> 겪은지 모르겠지만
최면을 당했을 때 느낌은 어떠세요? 기분?
백지예요.
그냥 백지 상태.
예.
어.
왜냐면 딱 이래 프리잖아 그러면 순간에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고 입에 이 그게 신 게 있다 보니까 저는 내가 왜 먹고 있지?
아,
막 이런 게 좀 느꼈어요.
음.
좀 많이 느꼈어요.
내가 궁금한 게 아까 사전에 이걸 봤잖아요.
네. 네.
그리고 눈을 감겼단 말이야.
네.
그리고 넣었을 때 이거 사과가 아니고 사과라고 하면서 넣었단 말이야. 그러면 아까 봤기 때문에 아 이거 사과가 아니고 레몬인데 라는 생각을 안 했을까?
했죠.
근데 맛이?
근데 맛은 달랐어요.
아
아,
아,
그러니까 머리로는 인지적으로는 레몬이라고 알고 있는데
마, 맛이 다르기 때문에 또 맛을 또 따라가는 게 제가 있었어요.
아,
이야 여러분 참 신기하지 않으세요?
어, 신기하죠.
너무 신기하고.
어, 예.
의식과 무의식이 따로 노는 거예요.
음.
좀 그래서 무섭습니다.
미국 레이TV에서는 여러분들의 제보 및 각종 문의를 받고 있습니다.
You get me high, oh yeah. Be by my side, baby, yeah. Only you can save me. Only you can save me.